일본군의 탄압에 맞서기 위해 일어난 호남 해병의 최대 격전지 어등산. 백이십 년의 세월을 지나 어등산 의병의 흔적을 찾아보기 위해 이곳 어등산으로 왔습니다.
우리가 칠 코스?
우리 칠 코스.
마당바위에서 석봉.
어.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하려나 보네요.
힙하지 않아.
준호씨, 오늘 등산 코스는 어떻게 되죠?
석봉을 갈 건데 이 어등산 전투가 이뤄졌던 의병 전적지를 지나서 가려고요.
음.
이거 찍어야 되니까 얼른 의병 전적지 해주세요.
의병 전적지 영 점 구 킬로미터 나왔다!
지 혼자 멀리 가고 있는 선영씨.
힘찬 목소리와 함께 드디어 출발합니다.
제주도행 배입니다. 탑승권 확인 말아요. 말아요? 확인 말아요.
웨딩 촬영을 앞두고 있는 선영씨, 마음은 이미 제주도에 있나 봅니다.
이게 바로 호남의병의 정신과 깃든 건가.
라는 뜻인데 지금 오 미터쯤 되는 동굴 넓적한 바위?
얼마 되지 않아 마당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마당바위를 타고 흐르는 골짜기가 아주 시원합니다.
호남의병의 전적지를 찾아다니는 어등산 탐험대입니다. 산세가 험한 길을 잘도 걷는다.
황새봉 쪽인데,
드디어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
의병 전적지네.
어? 삼백 미터 남았는데? 아니 왜 석봉이 일 점 육 킬로미터야? 어, 전적지 되게 가까웠네요. 이 골, 이 골짜기 따라서 막 숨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대나무가 많네 근데. 그니까.
의병의 흔적을 찾기 위해 의병전적지 방향으로 향합니다. 어등산은 이름에 다양한 뜻을 품고 있는데요.
이곳 어등산은 물고기가 용이 되어 하늘로 오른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곳이다. 그리고 물고기가 산으로 가면 죽는다는 표현도 있는데 우리 의병들의 아픈 죽음을 비유하기도 한다고 한다.
마침내 치열했던 역사의 장소에 내딛기 시작합니다.
와, 어, 김태원 의병장 토굴 사백 미터 더 가야 돼.
김태원 의병장 토굴까지는 앞으로 사백 미터.
이제 우리 김태원 의병장 토굴을 함께 올라가 보자.
그, 거기, 오.
토굴을 올라가는 길에는 좀 더 산세가 험하다.
슬슬 보이는 것 같은데요. 준호씨, 도착했나요?
이곳이 바로 김태원 의병장의 토굴이다.
와, 토굴 진짜 작다.
여길 어떻게 들어갔다는 거야? 너무 작다 진짜.
이 작은 공간에 몇 명이 들어갔다고 했지?
보니까 스물세 명 그렇게.
스물세 명까지 들어갔다고 한다.
토굴의 안쪽은 칠에서 팔 미터 정도의 천장이 아주 낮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느껴보기 위해 직접 들어가고 있네요.
괜찮아?
야, 발부터, 발부터.
휴대폰 나 줘, 주인님.
우와, 들어간다.
지금 성인 여성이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와. 진짜 좁네.
나 근데 이거 허리를 못 펴네.
어, 앉아 있었다 했어, 그래서.
입구가 굉장히 좁아.
나 나갈래.
나와, 나와.
어, 뭐 날아, 날아다녔는데?
박쥐 있을 수 있어.
어. 이게 끝까지 찍고 싶은데 화면에 안 담겨.
네.
걱정이 되었는지 준호씨도 함께 들어가기로 합니다.
안락하죠?
아니, 안에는 공간이 넓어.
저희, 저희 석...
아.
아.
조심, 조심.
아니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엄마!
왜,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훈씨가 갑자기 왜 그러는 걸까요?
누가 나갔죠?
저얘 뭐야?
아! 박쥐다, 박쥐! 와, 박쥐다!
거짓말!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동굴에 박쥐가 살고 있네요. 놀랄만 하군요.
아니, 안에 박쥐 있다, 진짜. 잠깐만, 카메라 좀.
네.
일단 받아주시고. 핸드폰 받아주시고.
핸드폰, 예. 자, 됐어요.
핸드폰 하나 더 받아주시고.
아. 어, 조심해, 위에. 떼줄게.
등 조심하세요. 그, 군대에서 해보던 포복을.
군대도 아니고.
박쥐가 활기치고 있었구만.
뭐, 나름 좋은 경험이었어. 아! 박쥐다, 박쥐! 와, 박쥐다!
준호씨, 들어가 보니 어떻던가요?
이게, 근데 이종
김태원 의병장 토굴을 나온 사람인데요. 진짜 스물세 명이 못 들어갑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좁아가지고. 열세 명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절대 못 들어가요. 열 명도 못 들어갑니다, 지금.
아, 그래요?
너무 좁아요, 안에 보니까.
어. 어, 근데 피로님 정도면 스물세 명까지 들어갈.
제가 열세 명이면 가능해요.
자, 그리고 박쥐를 체험하신 분? 김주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울고 싶어요.
다 봤으니까 이제 석봉 찍어봐야죠.
울어요, 진짜로.
네. 그건 저희 알바 아니고요.
찍어주세요.
네.
<laughs> 우는 거 찍어주세요.
네.
모자 좀만 들어주면 안 돼요? <laughs> 진짜 미안한데.
우리가 여기 왔으니까 그래도 태극기 앞에서 우리가 예의를 갖추고
어.
네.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묵념?
일동 묵념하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그리고 호남 의병에 대해서 묵념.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에게 묵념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가시죠.
이제 마지막 코스인 석봉만이 남았습니다.
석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케이, let's go.
의병 전적지를 지나 정상인 석봉까지 도착했네요.
우와.
고생해준 어등산 탐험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우와. 대박이야.
자, 석봉 올라왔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안피로 씨?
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기분이 어떠세요, 김준 씨?
뿌듯해요.
이 와중에 넘어질 뻔했어.
기분이 어떠세요, 우리 심선영 씨?
힘들었지만 뿌듯합니다.
예, 좋습니다. 하늘 날아갑니다. 하늘바람쥐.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호남의병 화이팅!
화이팅!
어등산 전투 화이팅!
화이팅!
김태원 장군 화이팅!
화이팅!
일본군을 무찔러라!
무찔러라!
오, 야, 야, 똑똑했어, 똑똑했어. 야, 어떻게 알았지? 야, 그냥 한 건데 혹시나 나 화이팅 할까봐.
잘 받았는데? <laughs> 잘 받았어.
오, 그니까.
<laughs> 내려가시죠.
응.
어등산에서 나라를 지켜주신 분들께 인사도 드리고 등산으로 관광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